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벨라핌코어를 활용해 매끈한 하체 라인을 만드는 스트레칭 루틴 같이 해볼 건데요. 장시간 오래 앉아있어 골반, 고관절이 뻐근함을 느끼시는 분들, 틀어진 자세로 인해 생긴 힙 딥, 울퉁불퉁한 승마살이 고민이신 분들은 집중해주세요. 딱 10분 이 루틴으로 골반 교정과 하체 라인 정돈을 동시에 챙겨볼 수 있습니다. 먼저 벨라핌코어 위에 앉아 골반 주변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볼게요. 두 다리 무릎 세워 발바닥은 어깨 넓이로 열어주시고요. 두 손은 스트레치 바를 잡아줍니다. 척추를 길게 세워 호흡 마시고요. 내쉬는 숨에 골반을 천천히 좌우로 움직여줄게요. 이때 중요한 점은 하단인 중심부가 뒤로 누워 등받이 부분이 바닥에 닿는 게 아니라 팽이처럼 중심부를 중앙으로 하여 균형을 잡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잘못된 자세나 오래 앉은 생활로 인해 뭉쳐있는 골반, 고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며 고관절 가동성을 올려볼게요. 천천히 5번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하나, 후, 호흡은 편하게 가실게요. 둘, 셋, 넷, 다섯, 멈춰주실게요. 이어서 둔근 스트레칭을 같이 가볼 건데요. 자, 이번에는 아래에 있는 중심부를 뒤로 살짝 이동하여 준비해 주시고요. 상체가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코어에 힘을 주셔서 척추를 길게 바르게 세워줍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한쪽 다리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 안아 볼게요. 어깨 긴장 풀어주실 거고요. 호흡은 편하게 갑니다. 마시고 후 내쉬면서 무릎을 더욱 가슴 쪽 가까이 끌어올게요. 그대로 접은 다리 발등을요, 허벅지 위에 한번 올려주셔서 엉덩이 근육을 시원하게 이완해 볼게요. 마시고 내쉬며 척추를 길게 세워볼게요. 둘, 셋. 그대로 제자리 내려주시고요. 반대쪽도 이어가 볼게요. 마시는 숨에 척추를 한번 더 길게 세워 내쉬는 숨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 안아줄게요. 어깨 긴장 풀어주실 거고요. 둘, 셋. 발등을 허벅지 위에 올려줍니다. 이렇게 엉덩이 근육과 고관절, 골반, 수축 이완으로 다음 동작을 위해 몸을 조금 더 유연하게 만들어 줄게요.
천천히 제자리 내려볼게요. 다시 중심부를 중앙으로 하여 주실 거고요. 두 다리 발바닥을 모아 주실 거고 양쪽 무릎이 바닥을 향하게 만들어 주실게요. 두 손 발등을 잡아 주실 거고요. 마시며 척추 세우고 내쉬는 숨에 상체 천천히 숙여주셔서 나비 자세 만들어줍니다. 벨라핌코어의 곡선이 골반을 안정적으로 받쳐주며 돌기로 인해 높이가 높아졌기 때문에 상체를 점점 숙일수록 더욱더 깊게 허벅지 안쪽과 고관절이 이완됩니다. 마시고 둘, 내쉬는 숨에 척추 길게 세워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다시 중심을 뒤로 한번 이동해 주셔서 사이드 스플릿 스트레칭 동작을 가볼 건데요. 두 다리 한 다리씩요 옆으로 길게 뻗어주셔서 준비해 주실게요. 두 손은 스트레치 바 잡아주시고 골반이 말리지 않도록 척추를 길게 세워줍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을 시계 방향으로 5번 천천히 돌려주면서 골반을 부드럽게 풀어볼게요. 마시고 하나, 둘, 후, 셋. 이때 골반 회전에 조금 더 집중해 주실게요. 넷, 한 번 더, 다섯. 반대도 한번 가볼게요. 반대쪽은 반시계 방향으로 5번 이어갑니다. 마시며 척추 세우고요. 하나, 후, 둘. 하단에 있는 중심부가 큰 원심력을 만들어줘서 골반 회전 운동 시 더욱 부드럽게 풀어줄 수 있습니다. 한 번만 더 가볼게요. 하나, 후, 제자리 돌아옵니다. 스트레칭 동작 이어서 가볼 건데요. 마시는 숨에 척추를 길게 세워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상체를 앞으로 이동하시면서 한 손 한 손 앞으로 짚으며 내려가 줄게요. 다리를 완전히 뻗지 않으셔도 충분히 효과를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신 범위까지 다리를 벌려주시면 되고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가능하신 분들은 골반을 앞쪽으로 더 밀어내셔서 상체를 바닥과 더 가깝게 내려가 볼게요. 이 동작은 다리의 각도가 넓어질수록 스트레칭 되는 범위가 늘어나기 때문에 유연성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마시고 3초만 머물러 볼게요. 하나, 둘, 셋. 제자리로 손 짚으면서 올라와 주실게요. 이번에는 벨라핌코어를 뒤집어서 사용해 볼 건데요. 등받이 부분이 안쪽을 향하도록 놓아 주실 거고요. 두 무릎 세워서 준비해 줍니다. 로우 런지 자세로 골반 앞쪽 장요근과 옆 라인이 길게 늘어나는 스트레칭 이어갈 건데요. 위에 둥글게 올라와 있는 중심부 부분에 한쪽 다리 무릎 접어 90도로 만들어줍니다. 반대 다리는 길게 뻗어주실 거고요. 골반 앞 장요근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게 느껴지시죠? 그대로 마시며 한 손 만세, 머리 위로 길게 뻗어 내쉬는 숨에 천천히 옆으로 늘려줍니다. 골반 앞쪽부터 손끝을 길게 뻗어 옆 라인이 시원하게 늘어납니다. 이대로 잠시 멈춰 볼게요. 호흡 마시고 둘, 셋. 제자리로 돌아오실게요. 반대쪽도 가볼게요. 위에 올라와 있는 다리 뒤로 내려주시고요. 반대쪽 다리 앞으로 접어 90도 만들어주시고 뒤에 다리는 길게 뻗어줍니다. 골반 틀어지지 않도록 한번 정렬 맞춰주실 거고요. 한 손 만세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옆으로 천천히 기울여 줄게요. 옆 라인이 시원하게 늘어나시죠? 둘, 셋. 제자리로 돌아오실게요. 그대로 동작 이어서 햄스트링, 저희 다리 전체적으로 뒷라인이 늘어나는 스트레칭을 가볼 건데요. 한쪽 다리 발끝을 세워 발바닥을 등받이 부분에 대주시고요. 두 다리를 길게 뻗어줍니다. 이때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골반 정렬을 앞쪽으로 맞춰주실 거고요. 등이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척추를 길게 세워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가능하신 범위까지 한번 쭉 내려가 볼게요. 다리 전체적으로 시원하게 늘어나는 게 느껴지시죠? 그대로 잠시 머물러 볼게요. 둘, 셋. 제자리 일어나시고 반대 갑니다. 한쪽 다리 뒤로 뻗고 한쪽 다리 앞쪽으로 와주실게요. 다시 골반 정렬 체크해 주시고 등이 말리지 않게 척추를 길게 세워줍니다.
그대로 잠시 머물러 볼게요. 이때 등받이에 있는 다리 각도가 점점 올라갈수록 종아리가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둘, 셋. 반대다리 뒤로 길게 뻗어주셔서 가슴을 바닥으로 한번 눌러주셔서 햄스트링을 더 깊게 한번 이완해 주실게요. 둘, 셋. 천천히 무릎 접어 내려오실 거고요. 벨라핌코어를 살짝 당겨주셔서 저희 뒤돌아서 앉아볼게요. 등받이 부분을 고정해 주시고 두 무릎 세워 양손은 깍지 껴서 머리 뒤로 가져옵니다. 마시는 숨 척추 세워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아랫등부터 천천히 뒤로 누워 척추를 스트레칭해 볼게요. 한 다리씩 길게 뻗어냅니다. 두 팔 뻗어 가슴 앞쪽을 시원하게 늘려줄게요. 중력에 의해 눌려있던 척추가 시원하게 펴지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이어서 어깨 회전까지 가볼게요. 마시고 내쉬며 서클 3번 갑니다. 하나, 둘, 마시고 만세, 내쉬며 크게 서클, 가슴 앞쪽 늘어나고요. 셋, 내쉬며 다시 만세. 양손 깍지 껴서 머리 뒤로. 내쉬는 숨에 턱을 쇄골로 당겨 천천히 올라오실게요. 이제 마무리 스트레칭 이어가 볼 건데요. 정면 바라보시고 뒤집어 있던 벨라핌코어를 다시 앞으로 놔주실게요. 두 다리 무릎 세워 천천히 앉아줍니다. 두 손은 벨라핌코어 스트레치 바를 잡아주시고요. 발바닥은 바닥을 저항하듯 밀어내면서 척추를 길게 세워볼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아랫배부터 뒤로 동그랗게 말아서 내려가실 건데요. 천천히 시선 뱉고 뒤에 있는 천골돌기가 천골을 지그시 마사지 해줄 거고요. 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로 척추 세워서 올라올게요. 두 번만 더 갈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아랫배부터 쏙 후, 둘, 시선 배꼽, 어깨 긴장 풀어주실 거고요. 마시는 숨에 제자리로 올라오실게요. 마지막 한 번 더 갈 건데요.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아랫배부터 동그랗게 말아서 시선 배꼽 봅니다. 마지막은 여기서 호흡하며 잠깐 머물러 볼게요. 어깨 힘 더 빼시고 시선은 계속 배꼽. 그대로 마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와 주실게요. 여러분 잘 따라오셨어요. 벨라핌코어 하나만으로 골반, 고관절, 전신 순환까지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10분 매일매일 꾸준히 해주면 골반 교정과 다리 라인이 달라질 거예요. 그럼 내일도 바른 골반과 매끈한 다리 라인으로 또 만나요. 안녕!